네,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이번 시간은요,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도치에 대한 수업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도치. 그죠? 한치, 두치, 세치, 네치, 도치. 그죠? 도치. 자, 도치가 대체 뭐길래 이렇게 어려워하는가라고 한다면, 안 그래도 영어 어순은 우리와 다른데 이 어순이 또 달라질 때 우리 쓰게 되는 도치들을 배우게 될 겁니다. 도치. 대체 도치가 무엇인가? 자, 말 그대로 어순이 바뀌는 경우를 얘기합니다. 어순이 바뀌는 거. 그게 바로 도치예요. 근데 얘가 규칙들이 있어요. 오만때만 돼서 그냥 마음대로 도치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 도치가 일어나는 이유는 강조를 하기 위해서 일어나게 되는데 그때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종류에 따라서 나눠보도록 볼게요. 나눠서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가장 많이 우리가 볼 수 있는 도치 첫 번째는요, 부정어구 도치예요. 부정어구가 문 뒤에, 문 뒤에, 즉 문장 맨 앞에 오게 되면 도치가 일어나는 경우를 얘기하게 돼요. 대표적으로 누가 있냐면 뭐 seldom, 그죠? 거의 뭐뭐가 아닌, 그죠? 뭐 never, 그죠? 뭐 only, little 이런 것처럼, 혹은 no sooner 이런 애들이 있거든요. No sooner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이 오면 어? 도치가 일어나겠다. 혹은 not only 이거 있죠? not only 이런 애들이 문장 맨 앞에, 그죠? 문장 맨 앞에 오게 되면 도치가 일어나요. 도치가. 이럴 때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Little did I know that 이런 거예요. 여기다 대고 원래는 이게 뭐였냐면 I little know that 이러면 나 거의 그거 몰랐다는 얘기거든요. 우리 little 했었잖아요. 부정적인 의미예요. 그래서 얘가 문 들어가게 되면 little did I know that, 나 그거 거의 몰랐어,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혹은 seldom do I have breakfast 이렇게 쓰면 나는 아침을 거의 먹지 않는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나는 거의 아침을 먹지 않는다. 그죠? 거의 뭐뭐 아닌의 의미로 쓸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일어날 수 있는 게 첫 번째 도치인 겁니다. 부정어구 도치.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이때 주의하셔야 하는 도치가 뭐가 있냐면 바로 이 not only예요. Not only 같은 경우에는요, 그 not only가 들어가 있는 그 절만 도치가 일어나지 but also 이하에 있는 도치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Not only do I love my father, but also love my mother. 이렇게요. 이해되세요? 여기는 do I love my father가 들어갔지만 여기 그냥 바로 love my mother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나는 아빠를 사랑할 뿐만 아니라 엄마도 사랑해요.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네, 이런 부분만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부정어구 도치예요. 자, 그러면 예문을 한번 쭉 지어보고 두 번째 도치는 언제 일어나는가 라고 한다면, 자, 두 번째 도치는요. 바로 장소의 부사구 앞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장소의 부사구가 맨 앞에 올 때 이때는 전치사구가 될 수가 있어요. 혹은 뭐 here, there 같은 것들 있죠? 그런 아이들이 문두에 오게 되면 우리는 도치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럴 때죠. On the table 여기에 are many books. 이걸 보고 어 테이블 단수 is 빵 이러면 빠밤 하고 끝나는 거죠. 그죠? 왜? 여기를 보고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인 거지 얘가 주어부가 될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이러한 도치에 대한 개념이 없다고 할지라도요. 전치사를 이끌고 있는 이 구는 절대로 주어가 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뒤에 얘가 주어인갑다 하고 넘어가실 줄도 알아야죠. 이런 식으로 전치사구 혹은 장소의 이 부사구가 앞에 나오게 되면 도치가 일어나는데 예외가 있어요. 예외. 바로 첫 번째 주어가 대명사일 때, 두 번째 동사가 타동사일 때 도치 일어나지 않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here comes the bus. 이거 맞아요. 어? 버스가 온다. 그죠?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예요. 근데 우리 이런 말 쓰잖아요. 여기 있어. Here you are. Here are you라고 하지 않잖아요. 그죠? 대명사가 왔기 때문에 이렇게 올 수 있는 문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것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장소의 부사구 때문에 어 이때는 왜 되고 이때는 안 돼? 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그죠? 이게 두 번째입니다. 자, 그럼 세 번째가 뭘까? 세 번째. 자, 세 번째는요. So, so 동사 주어, neither 동사 주어가 있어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제가 어, I like 비티에스. 비티에스 너무 좋아. 나 방탄소년단 너무 좋아. 이랬어요. 그때 so do I 이러면 나도 좋아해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즉 긍정문에 대한 나도 그래예요. 근데 만약에 제가 I don't like, I don't like, 내가 뭘 싫어하지? 음, I don't like to read a book. 난 책 읽는 거 싫어해 라고 했을 때 나도 싫어. Neither do I 이러면 그때 얘는 부정문에 대한 나도 그래가 돼요. 이해되셨어요? 그죠? So do I가 되면 긍정문에 대한 주어도 그래. Neither do I, neither 동사 주어가 오게 되면 부정문에 대한 나도 그래인데 여기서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so 주어 동사가 만약에 나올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This exam is too difficult. 이 시험 너무 어려워 라고 말을 했을 때 진짜 그래 라고 할 때 진짜 그래. 얘는 진짜 그래요. So it is. So it is. 그때 쓸 수가 있는 게 얘니까 얘랑 얘를 헷갈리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겠죠. 아셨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얘는 형용사 도치예요. 형용사 도치. 만약에요, 문 뒤에 형용사 갑자기 뽁 하고 나오면 어? 동사 뒤에 있겠다. 주어가 뒤에 있겠다. 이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네, 이런 문장이 나올 때 as important as yours are other people's opinion. 자, 이런 문장이 나온다고 했을 때 자, 보세요. 중요해요. 뭐만큼, 너만큼. 이걸 뭐 yours가 주어인가? 라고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왜? as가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형용사가 나왔을 때 동사는 여기 나와 있다면 얘가 주어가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들만큼 너의 의견도 중요해요. 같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너의 의견도 중요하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중요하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도치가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총 네 가지 도치가 일어나는 방식을 봤어요. 이거 외에도 목적격 보어가 도치되는 경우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도치가 일어나는 문장을 만나게 되면 우리가 이미 형식을 배웠어요. 형식을 외워야 되고요. 외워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실생활에서 자연스럽게 외웠다면, 자연스럽게 익혀졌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우리는 자연스럽게 익히지 못한 상황 속에 있고 시험을 봐야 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때 우리가 알고 있는 형식과 다른 위치가 생겼을 때 특히 어 갑자기 이거 누가 봐도 오형식인데 동사 뒤에 형용사 빡 나왔어요. 그럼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어, 도치구나. 강조하려고 앞으로 왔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도치를 접근하시게 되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도치를 이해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일단은 이 네 가지 도치만 제대로 기억을 하시면 우리는 도치 해석할 때 그리고 문법 문제 풀 때 쉽게 쉽게 접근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까지 오늘 하도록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강조에 대한 내용을 조금 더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